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전 재산 몰수 위기 추징보전 허경영이 가압류가 된 거죠. 전 재산이. 네, 어떻게 법무법인 5개 선임의 명태균 영화사 자금줄 의혹. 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허경영이 전 재산 몰수 위기에 빠져 있고 추징보전을 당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재판 중인데요. 네, 무려 이 법무법인 5개를 선임했다라는 거예요. 한 법무법인의 변호사가 몇 명일까요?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서민들은 뭐 변호사 한 명 선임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변호사 한 명 선임하는 것도 어려운데, 그런데 법무법인 5개를 선임했다. 전에도 이 허경영이가 이병철 양자, 이 박정희 비선이다, 이 떠들어댈 때도 그때도 법무법인을 무려 3개를 선임을 해서 충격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5개를 선임했다는 거예요. 5개를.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그리고 이 전 재산을 몰수위기 추징보전당한 이런 허경영이 어떻게 법무법인 5개를 선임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의혹이 생기고, 지금 명태균이 영화사를 2025년 7월 8일에 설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025년 7월 9일에는 정대철 헌정회장이 허경영이를 특별면회를 왔다, 예고도 없이 왔다, 이렇게 허경영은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일인데, 명태균 영화사 자금줄 의혹이 또 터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주 이 허경영 보면은 의혹 덩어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 허경영은 범죄 수익 389억에 대해서 추징 보전 조치를 당했어요. 그래서 이 추징 보전은 피고인이나 피의자의 재산 처분을 일시적으로 금지하는 처분이죠. 네, 그리고 이 허경영이 이제 이 범죄 수익 추징을 피하려고 이 부동산의 540억대의 셀프 근저당을 설정하는 꼼수를 부렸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전 재산 동결을 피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추징 보전한 허경영 재산은 국고로 귀속이 되는 거죠. 유죄로 확정이 되면. 네, 그래서 지금 이 경기 북부경찰청은 부동산, 그리고 전체 주식, 그리고 허경영 은행, 예금 등 허경영 전 재산을 대상으로 추징 보전 하는 일을 전개를 했고, 그리고 법원이 이것을 받아들인 거죠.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이 허경영이 돈이 없을 텐데 어떻게 법무법인을 5개를 선임했는가? 이거 아주 그냥 미스터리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심지어는 명태균이가 명태균 싱크라는 그러한 영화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영화사를 만들었는데, 그런데 이 명태균 영화사, 이 영화사의 자금과 관련해서는 허경영으로부터 지원을 받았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이 명태균이 주변에 하고 다녔다라는 뒷이야기가 확보가 됐다. 이렇게 이제 여성 경제신문은 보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만약에 사실이라면 전에도 500억 하늘궁을 허경영이 명태균에게 물려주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이라면 이 허경영이가 이 추징 보전을 당해서 지금 모든 재산이 동결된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아주 의혹에 의혹을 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허경영 지금 피해자들은 이 허경영의 보물 찾기를 빨리 해라. 현금 추적을 해라. 그리고 이 현금 추적을 할 때 허경영뿐만 아니라 허경영 그 자녀가 있다라고 지금 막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자녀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 측근들의 사촌 팔촌까지 전개해야 한다. 사촌 팔촌의 부동산까지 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지금 터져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